자, 이렇게 보시면 휠이 완전히 바뀌었죠. 전 모델이 아니고 이 십팔 인치 휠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쭉 보시면 휠이 바뀐 걸 볼 수 있는데요. 왜 이를 이런 휠로 바꿨냐? 안녕하세요, 세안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바로 이 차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등장하는 포터 이 점 오 터, 이 점 오 터보 엘피지 풀옵션 차량입니다. 근데 이걸 또 왜 찍냐? 또 변화가 또 생겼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보통은 다 궁금해 하시는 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그러면 이, 이거는 나중에 또 영상 한 번 더 올라갈 건데, 그거는 뭐냐면 이제 이 차의 유리막 코팅을 한번 할 거예요. 이제 유리막 코팅 하는 거 한 번 더 올라갈 거고, 오늘 이 영상 올라가고 한번 뭐 한, 한두 번 정도 더 출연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뭐가 바뀌었는지 뭐 이렇게 보면 뭐 똑같잖아요. 뭐 바뀐 거 없는 거 같잖아요. 그죠? 근데 요게 바뀌었습니다. 짜잔! 요게, 요 반짝반짝거리는 휠, 휠 한다고 했었잖아요, 저희가. 왜, 왜, 왜 휠을 바꿨냐고 이제 사람들이 왜 휠은 옵션으로 안 넣냐, 휠을 바꾸면 뭐가 좋냐, 나쁘냐, 뭐 그런 소리 자주 하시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휠을 넣어놓으면 좋은 점도 많죠. 아무래도 휠이 크고 그러면 안정감도 있긴 있겠지만, 뭐 그렇다고 이거 뭐 십팔 인치 휠을 십구 인치를 원래 넣으려고 했었어요. 십구 인치를 넣으려고 하다가 십구 인치는 좀 타이어도 너무 비싸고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그냥 십팔 인치로 좀 참았다는 썰이 있습니다, 차주가. 그래서 이 타이어, 그러니까 앞에랑 뒤에랑 전체를 다 바꿨는데, 근데 앞에는 솔직히 체감상 바꿔봤자 뭐 거기서 거기입니다. 이걸 바꾼다고 뭐 이쁘긴 하지 뭐 그렇게 안정성이 좋아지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이 토션은 저희가 이제 내려놓은 거죠. 이거 내려놓은 건 이제 저희가 스프링이나 뭐 그런 게 한 게 아니고 토션을 내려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안정성으로서는 뭐 좋으니까 뒤에가 이제 너무 올라가서. 근데 뭐 타이어를 바꾼다고 해서 휠 타이어를 바꾼다고 해서 앞에 타이어를 바꾼다고 해서 그렇게 좋은 건 없습니다. 근데 뒤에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뒤에는 왜 차이가 나냐면, 뒷타이어는 이제 이것도 이제 새 거죠. 뭐 바꾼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보일 방법이 없네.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보면 사이가 간격이 넓죠. 이게 보시면 보통 포터보다 간격이 훨씬 넓습니다. 요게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이 넓은데, 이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짐을 싣고 다니는 차들은 안전해요.
그러니까 뒤 타이어는 솔직히 휠을 바꿔 놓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저 사이에 스페이스를 넣으시는 분도 계시고, 휠 순정 자체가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닌 거는 이게 이렇게 앞으로 돌출되는 것도 싫고, 그리고 돈 쓰는 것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페이스를 대시는 분도 계세요. 스페이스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한 십만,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양쪽 다 되는데, 그러니까 스페이스 대시면은 아무래도 이 차를 장거리도 많이 다니시고 또 화물을 많이 싣고 다니시는 차들은 확실히 여기에 있는 간격이 넓은 게 좋습니다. 이 간격에 따라서 그 짐을 싣고, 왜냐면 무거운 짐을 싣겠죠. 그러면 타이어가 이게 눌려요. 눌리면 이게 좁아지겠죠. 그럼 자꾸 이제 순정 상태면 비비니까 타이어가 파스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를 많이 봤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휠을 많이 장착하거나 아니면 가운데 스페이스를 많이 댄다. 스페이스는 한 십오만 원 정도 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말이 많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쪽도 이제 양쪽 두 개. 이게 정품입니다. 정품. 이거 가격은 제가 알기로는 저거랑 뒤에 거랑 앞에 거랑 해서 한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 타이어까지 해가지고. 뒤에는 뭐 그렇다 해도 앞에 게 좀 비쌉니다. 뒤에 거도 얼마 안 해요. 저거 뭐 스페이스 가격에서 뭐 조금 더 줬다. 뭐 이십만 원, 이십만 원씩 하던가 이십 얼마씩 하던가 하, 합니다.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앞에 게 무식하게 좀 비싸죠. 요런 것들이 마이너스 휠이고 구하기 힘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옛날 건데 뭐 힘든 것도 없죠. 남아있는 거 이제 두 짝 남아있는 걸 산 거니까. 아무튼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포터에서 또 바뀐 게 뭐냐면 이렇게 일체형, 일체형 블랙박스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요거, 요게 이제 저, 저거는 이제 운전석으로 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거는 뭐가 좋냐면 일체형 블랙박스는 확실히 써보면 이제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한테는 되게 편합니다. 또 공간도 많이 차지 안 하고 블랙박스 자체가 이제 백밀러 역할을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뒤에 이제 사람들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이게 이제 블랙박스인지도 잘 모르고. 근데 이 블랙박스의 좋은 점이 그 녹화도 녹화지만, 이거 잠깐 끄고, 요게 이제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간격을 움직일 수 있어요. 왜 안 움직여?
간격을 어떻게 움직이더라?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요게 좋아서 그 자기가 이제 볼 때도 이거 못 보는 경우가 있긴 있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런 간격을 옆으로 이제 볼 수 있어서 그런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블랙박스 자체도 그 써보면 굉장히 좀, 요새는 다 이런 걸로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블랙박스도 굉장히 잘 달았다. 어. 근데 이제 합쳐지는 게 뭐냐면 얘도 이제 그 내비 역할을 살짝 해요. 그래서 이제 같이 울리는 거 그거 빼고는 그 옵션을 안 넣었어야 되는데 이제 모르고 옵션을 넣은 거니까 그 후방 카메라로서 역할은 충분히 잘하고, 이렇게 뒤에 사실상 이렇게 시야로 보면, 이렇게 시야로 보면 저거 저기 문 때문에 저 사다리 때문에 사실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사다리 없이 개운하게 잘 보이는 걸 할 수 있죠. 뭐 이런 게 뭐 포터 타고 다니시는 분만 뿐만 아니라 그 다른 사람들도 이런 거를 많이 다시죠. 그래도 이제 화물차는 이런 걸 많이 다는 게 되게 좋아요. 화물차로서는 아무래도 그 뒤에 칸 백밀러 하나로는 그 보조가 안 됩니다. 자동차는 뭐 around view를 달든가 아니면 있는 차를 타면 되는데, 뭐 화물차는 확실히 확실하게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별다른 건 없습니다. 이제 이제 이 그, 그때 봤던 연장 박스 하고 나머지 것들은 이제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 그대로입니다. 지금 바뀌면은 휠이 이제 바뀌었다. 그리고 휠이 이제 저 간격이 좋으면 좋을수록 차한테는 좋고 운전하는 사람한테 좀 편하다. 확실하게 지금 보이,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완전히 넓습니다. 꽤 넓죠. 저기 이제 짐이 눌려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예, 저런 게 좋아서 이제 사즈 휠을 많이 다시는 거죠. 휠 가격은 두 개 다 해서 이제 백십만 원 정도 했다 라는 걸 다시 알려드리고, 그 다음번에 그 유리막 코팅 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고요. 휠이 바뀌었다, 그리고 블랙박스를 새로 달았다 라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